북구 무룡산 중턱에 자리 잡은 한 과수원. 나무마다 잘 익어 붉은 빛을 띠는 무화과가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. 무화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노화 예방식품으로 톡톡 터지는 식감과 단맛이 일품입니다.
그냥 꿀맛이야, 꿀맛. 설탕 꼭 설탕 탄 것 같아요. 너무 맛있어요.
아열대 작물인 무화과는 우리나라에선 전라남도 일대가 주산지. 울산에서 본격적으로 재배되기 시작한 건 불과 5, 6년 전입니다. 전남처럼 일조량이 많고 바닷가와 맞닿은 무룡산에 농장이 계속 들어서고 있습니다. 산을 넘어 불어오는 바닷바람은 습도를 낮춰 무화과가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. 품종 개량을 거쳐 사과나 배보다 당도가 높은 18브릭스 이상의 무화과가 출하되고 있습니다.
계곡이고 아주 환경이 좋습니다. 그 일교차가 심하고 이렇기 때문에 이 무화과뿐만 아니라 모든 과일이 당도가 높습니다.
다음 달까지가 제철인 햇무화과 가격은 킬로그램당 10,000원대. 쉽게 물러져 저장성이 낮은 단점은 말랭이와 즙, 식초, 잼 등 가공식품으로 전국으로 유통돼 농가의 새로운 소득원으로 떠올랐습니다. MBC 뉴스 최지호입니다.